네, 김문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경기 한순간도 쉼이 없었습니다. 경기 마친 소감 어떤가요?
오랜만에 정말 올 시즌 첫 시작해서 팬분들이 이제 경기장에 와서 첫 경기를 치렀는데 꼭 승리로 그 팬들, 팬분들의 그 못 오셨던 걸 정말 보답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노력했는데 아쉽게도 패배해서 정말 죄송하고 다음 경기에도 또 찾아와 주시면 그때는 꼭 승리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오늘 팬분들이 며칠 만에 온지 아세요? 이
이백 몇 일이요.
<laughs> 이백사십이 일 만에 경기장으로 우리 돌아온 팬들이에요. 어, 오늘 경기장 올 때 느낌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?
다음 경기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월 십삼일 일요일 십구 시 하나, 하나 대 에프에이컵 이천이십
어, 그 전에 계속 무관중으로 경기할 때는 뭐, 뭐 당연히 승리하고 싶은 마음으로 경기장에 갔지만 오늘은 좀 더 동기부여가 더 생겼던 것 같아요.
이곳 주운동장에서 진행되겠는데요. 축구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자세한 내용은 부산 아이파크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저 나름대로, 저 나름대로 팬분들이 경기장에 와서 응원 소리나 박수 소리나 그런 걸 더 기대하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더 힘이 났던 것 같고 정말 져서 아쉽네요. <laughs>
아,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. 하지만 오늘 공격 루틴 참 다양했고 또 라인업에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요. 오늘 경기 중에서 가장 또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어떤 장면인가요?
현이 형이 부산에 처음 와서 첫 골을 기록, 기록했는데 그게 가장 축하해주고 싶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근데 또 축하할 일이 또 있죠. 오늘 백 경기 출전이시잖아요. 축하합니다. 축, 어, 이렇게요? 이렇게 나온다고요?
져가지고 이겼으면
축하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축하를 드리고 싶은데 백 경기째 할 수 있는 이 원동력, 어린 나이에 이렇게 백 경기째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뭔가요?
어, 뭐 일단 백 경기를 출전, 출전시켜 주신 부산 아이파크한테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부산이라는 팀에 와서 너무나 많은 걸 도움을 받고 성장했기 때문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
그리고 퇴장하시는 축구팬 여러분들께서는 어, 다른 선수들과의 거리, 간격 유지를 하셔서 천천히 퇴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정말 가장 감사한 분들이 있죠. 경기장에 오신 분들도 있지만 못 오신 분들이 더 많으세요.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고 영상 편지 한번 보낼게요.
네. 어, 정말 오랜만에 뭐 팬분들이 경기장에 와주셔서 저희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고 격려도 해주셨는데 뭐 승리로 보답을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모든 분들이 경기장에 찾아와서 저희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실 때까지 또 열심히 뛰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이백 경기, 삼백 경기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